에뛰드 순정 약산성 시카 토너 패드, 그 순정 토너 패드가 나와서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이거를 오늘 한번 써볼까 합니다. 이렇게 집게도 들어있는데 이게 되게 시트가 엄청 얇더라고요. 얇고 커요. 닦토로도 쓸 수 있고 보습 패드 같은 느낌도 있어서 팩으로도 쓰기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처음 써보거든요. 근데 되게 엄청 촉촉하고 뭔가 자극이 크게 없는 느낌? 엄청 부드러워요. 순정은 그 워터 같은 제형의 토너가 유명하거든요. 그래서 그걸로 수분팩들 많이 하시고 좀 무난무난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라인이에요. 건조해가지고 팩으로도 이렇게 써줄게요. 근데 이게 넓고 이렇게 밀착이 잘 돼서 좋다. 이거를 그냥 선물로 보내주신 거거든요. 근데 구독자 이벤트도 지원을 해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요거는 제가 써보니까 여러분들도 써보면 좋을 것 같아서 요 기회가 왔을 때 여러분들한테 좀 나눠드리고 싶네요. 요거는 제가 더보기란에 쓰도록 할게요. 아니, 광고도 아닌데 구독자 이벤트 지원을 해주신다는 게 흔치가 않아가지고 저는 에뛰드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에뛰드에 대한 애정이 조금 남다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조금 붙여줬고 떼줄게요. 짧게만 붙여도 되게 시원하고 진정이 된 느낌? 그래서 한번 짜볼까요? 엄청 많이 나온다. 딱 발랐을 때 엄청 촉촉하더라고요. 그래서 닥토로나 팩으로나 딱 쓰기 좋은 것 같아요. 짠! 오늘 렌즈는 오렌지 비비링 브라운 one day 렌즈 껴줬어요. 립밤은 요거 인스테드 캐럿 립밤 두툼하게 올려주고 엄청 보습감이 좋고 꾸덕한 그런 밀착력이 좋은 립밤이라서 건조할 때 딱 사용하기 좋습니다. 그다음에 세럼을 발라줄 건데요. 요거 지난번에 광고했던 제품이고 오드리앤영 아이라이크 시카바이옴 세럼. 이번 영상은 광고는 아닌데 요즘 되게 잘 쓰고 있거든요. 또 시카 성분이 있는 그런 세럼입니다. 요즘 되게 마스크 끼고 막 날씨도 건조해서 그런지 보습을 채워주기 위한 그런 세럼 제품을 꼭 중간 단계에서 발라줘요. 아니면 너무 피부결이 거칠거칠해서 이게 산뜻하면서도 촉촉한 고로 제형의 세럼입니다. 더지 더 모이스처 베리어 디 인텐스 크림. 이것도 되게 촉촉한 발림성의 그런 보습 크림? 장벽 크림인데 이게 비타민 D 성분이 들어가 있는 그런 크림이라서 되게 피부 장벽 강화 크림이래요. 그래서 되게 저는 이게 발림성도 편안하고 건조할 때 되게 사용하기 좋아서 잘 쓰고 있고 이건 전 바디크림으로 딱 쓰기도 좋더라고요. 그러니까 일리윤이랑 피지오겔 제형 같은 느낌? 그래가지고 부드럽게 잘 발리고 촉촉해서 너무 좋아요. 이게 막 보습감은 있는데 두껍지가 않아서 건조한 계절에 딱 쓰기 좋은 것 같아요. 오늘 진짜 약간 역사적인 날이거든요, 저한테. <laughs> 오늘 베이스는 요거를 써볼 거예요. 바로 짜잔! 입생로랑 마블 팩트인데 앙크르드뽀 마블 에센스 크림 팩트. 입생로랑에서 새로 나온 그 쿠션이에요. 그래서 마침 이제 협찬 제안을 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써볼 수 있게 됐어요. 여러분들한테 좀 자세히 소개시켜드릴게요.
패키지가 진짜 너무너무 예쁘고 고급의 그냥 끝판왕이라고 해야 되나? 그리고 두께는 일반 쿠션이랑 비슷한 느낌의 쿠션 두께예요. 퍼프가 일반 쿠션에 비해 좀 작긴 하더라고요. 근데 제형을 보시면 이렇게 마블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게 파운데이션이랑 톤업 메이크업 베이스 그리고 에센스를 담았다고 해요. 이런 제형의 마블 팩트를 바르는 법을 좀 알려드릴게요. 먼저 퍼프를 이렇게 톡톡톡 찍지 마시고 롤링을 먼저 해줘요. 이런 식으로 묻어나는데 살짝 여기 뚜껑 부분에 걸어서 양 조절을 해줍니다. 여기 얼굴 중앙부터 보시면 제가 모공이 되게 크거든요. 딱 모공 이렇게 채워주는 느낌으로 싹 발라줍니다. 컬러가 이게 B25인데 22호 정도 되는 그런 컬러예요. 적당히 화사한. 막 이렇게 일반 퍼프처럼 두드리는 것보다는 처음에는 저처럼 이렇게 채워주듯이 꾹꾹 눌러가면서 쓸어서 발라주시면 돼요. 보시면 진짜 얇게 한번 발랐는데 여기랑 여기 이쪽도 한번 발라볼게요. 이런 식으로 싹 깔끔하게 메워졌어요. 진짜 신기하지 않습니까? 요즘은 또 메이크업 두껍게들 많이 안 하시니까 이런 거 그냥 얇게 쓱쓱 대충 빠르게 바르고 나가도 좋은 것 같아요. 모공이 진짜 잘 커버돼요. 저처럼 좀 커버가 더 필요한 부분에는 한 번 더 살짝 얇게 두들려서 이렇게 밀착시켜주면 됩니다. 이건 피부가 그리고 되게 안 답답해요. 엄청 좀 산뜻하고 되게 가벼운 그런 느낌입니다. 여기는 지금 제가 일부러 안 발랐는데 이런 쪽도 되게 잡모공 많잖아요. 싹 이렇게. 이렇게 밀어주면은 그 파운데이션 양 자체가 피부에 많이 안 남아있잖아요. 이렇게 얇게 밀다 보니까. 그래서 피부가 답답하지도 않고 여기 끝이 뾰족하다 보니까 이렇게 눈 밑에, 코 옆에 바르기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마스크도 한번 써볼까요? 요즘 저는 구사만 끼거든요. 근데 구사가 그래도 제일 차단이 잘 되니까 이렇게 묻었나요? 여기 철사 부분에는 살짝 묻어남이 있긴 한데 만졌을 때 얇게 발려서 그런지 경계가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니네요. 이런 제형 바르실 때는 피부 결 정돈을 먼저 하시고 오돌토돌한 피지 같은 거 올라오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도 조금 정리해주시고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릴게요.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입생로랑에서 협찬도 받아보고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브로우는 짜잔! 이렇게 롬앤에서 브로우 라인이 새로 나왔더라고요. 바로 한올 라인인데요. 한올 이렇게 그릴 수 있는 그런 라인이라고 해서 이름이 그런 것 같아요. 스키니한 타입, 플랫 타입, 브로우 픽서 이렇게 출시가 됐는데 오늘 이거 스키니 타입으로 그려줄게요. 그레이스 토프 컬러를 써볼게요. 근데 제가 이거 예전에 영상에서 롬앤에서 이런 뭐 아이라이너나 뭐 마스카라나 이런 브로우 종류나 이런 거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말한 적 있던 것 같거든요. 근데 딱 나와가지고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이름 라인도 진짜 진짜 잘 지었어요. 한올 라인. 한도 뭔가 우리나라 그거랑 약간 연결되면서 진짜 천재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스키니한 타입으로 한 올 한 올 그릴 수 있고 하드한 그런 타입이더라고요. 제형 자체는 마음에 들었어요. 그냥 딱 괜찮다 이렇게 그려줬고 여기 뒤에 스크류 브러쉬도 있어요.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돌리면 파우더가 나오더라고요. 예전에 이니스프리의 이런 비슷한 제품 본 것 같은데 이렇게 빈 곳에 살짝 컬러를 더 추가해주기 좋아요. 두드려도 괜찮네요. 브로우 픽서를 해줄 건데 이게 솔이 작고 투명한 젤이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브로우 결 따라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빗어줄게요. 눈썹 많으시면 그냥 이것만 해도 될 것 같아요. 진짜 잘 된다. 브로우 리프트 펌을 하고 싶었어요. 그게 뭐냐면 이렇게 눈썹의 결을 위로 이렇게 뻗어 보이게 브로우 펌이거든요. 근데 그거를 하려다가 이걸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런 픽서 같은 걸로. 이런 느낌. 깔끔스. 3CE 멀티아이 컬러 팔레트 썸뎁. 패키지도 살짝 그런 핑크빛이 도는 투명한 케이스거든요. 그래서 되게 깔끔하고 이뻐요. 그리고 이렇게 립스틱 3종까지 구매를 했어요. 이게 브라운 웜 계열이랑 이렇게 모브 핑크 톤으로 이렇게 두 가지 컬러 라인으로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런 모브 핑크 톤의 이 라인을 구매를 했습니다. 팔레트 먼저 보여드리면 핑크 모브의 정석인 쿨의 느낌이 나는 그런 팔레트인데 너무 또 라벤더 이런 계열로 치우친 느낌은 아니어서 매트, 글리터, 펄, 쉬머 다양한 조합으로 되어 있는 그런 99 팔레트입니다. 이것도 사고 영상에서 보여드리려고 아직 안 썼거든요. 그래서 오늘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일단 이 3번 컬러를 베이스로 발라줄게요. 그다음에 이 컬러 여기 중에서는 가장 보랏빛이 도는 그런 컬러예요. 애교살에도 발라주시고. 여러분 제가 최근에 픽사에서 나온 애니메이션 소울을 봤거든요. 아 근데 그게 진짜 영화가 너무 와닿더라고요. 그래서 오랜만에 또 영화 보고 울었는데 그거를 보면은 진짜 인생인 것 같은? 그 영화 자체가. 그 막 살다가 아 진짜 살기 힘들다 그런 순간들이 오잖아요. 인생이. 이것만 하면 내가 이제 행복해지겠지, 뭐 내가 얼마가 있으면 행복해지겠지, 내가 어딜 취직하면 행복해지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막상 그곳에 가봤을 때 물론 행복한 사람이 있지만 생각했던 거랑 다를 수가 있단 말이에요. 근데 그거에 대해서 좌절감을 느낄 필요가 없고 아 나는 왜 이것밖에 못하지? 이런 사람이지? 라는 거에 대해서 자책을 할 필요가 없더라고요. 그냥 그게 인생이고 당연한 거고 기대했던 거랑 다르거나 아니면 내가 그거를 이뤄도 내가 만족감을 느끼지 못하고 계속 뭔가를 추구하려고 고통스러워할 때 인생이 뭘까? 나에게 행복은 언제 찾아올까? 이런 생각 자체도 결국 그냥 답이 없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답이 없다는 걸 깨닫게 해준 영화예요. 말을 되게 못해가지고 아무튼 그냥 보고 그냥 뭔가 인생에 대해서 조금 한 번 더 생각하게 된 그런 영화 뭔가 사는 게 힘드신 분들 그런 생각이 들 때 한번 가볍게 보셨으면 좋겠어요. 거기에 나오는 캐릭터도 되게 귀엽거든요. 인사이드 아웃 제작진들이 만들어진 영화라서 그런지 이번 영화도 너무너무 좋았고 되게 뭔가 깨닫게 되는 게 많았던 그런 영화였어요. 근데 어렵지 않아요. 되게 애니메이션이다 보니까 뭔가 가볍게 보이는 듯 하지만 막상 내용은 진짜 울림이 장난 아니에요. 정말 인생 영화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좋았어요, 저는. 그다음에 중앙에 있는 컬러를 이게 메인 컬러니까 한 번 더 강조해서 올려줄게요.
밝은 이런 핑크톤 계열만 쓰면 깔끔한 그런 느낌이 될 것 같고 이런 음영 컬러들 섞어서 쓰면 딥한 음영 메이크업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완전 그냥 그 꾸덕한 글리터 있죠? 밀착된. 중앙에만 콕콕콕. 코팅이다, 코팅. 진짜 진짜 이쁘다. 눈 앞머리에 살짝 찍어줍니다. 여기가 밝으면 살짝 시원해 보이거든요. 애교살 부위에도 발라줍니다. 첫 번째 있는 화이트로 애교살 부분이랑 눈 앞머리를 더 강조해줄게요. 그리고 이 컬러 쉐딩으로 써줘도 될 것 같아가지고 쉐딩을 넣어줄게요. 살짝 따뜻한 느낌이 있어서 되게 소량만 해줄게요. 그 두 번째 컬러를 이 브로우 밑에 여기가 하이라이트 효과가 있거든요. 완전 아이보리인 줄 알았는데 살짝 핑크빛이 도는 아이보리예요. 애교살 부분에 살짝 덧발라줘. 더 깔끔해 보이게. 색감은 살짝 이런 느낌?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. 이거 이글립스 거. 어디 갈 데가 없으니까 되게 오랜만에 메이크업을 공들이는 느낌? 트임을 꼭 그려주거든요. 그냥 앞머리에 하이라이트를 줬으니까 라인을 잡아주면 흐려 보이는 게 더 시너지가 나겠죠? 앞머리 부분도 꼭 그려주세요. 위에 속눈썹 부분도 또렷해 보이게 듬성듬성 지나가 주시고 그 점막이랑 살짝 떨어져서 0.1mm 정도? 그냥 일자로 빼주시는 거예요. 뒤로 갈수록. 그러면 탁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답니다. 그럼 이거 살짝 섞어서 삼각존 해주고 나머지 라인도 다 블렌딩 해주세요. 그리고 여기는 납작한 브러쉬로 바꿔 쉐딩 넣었던 컬러로 애교살 그림자를 그려주세요. 아까 섀도우 좀 떨어졌던 거로 다시 한번 이렇게 했으면 이제 마스카라를 해주시면 돼요. 마스카라는 이 네오젠 마스카라. 날씨가 진짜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미세먼지는 좀 있어 보이는데 사실 오늘 영상은 최근에 협찬받은 거 그리고 제가 최근에 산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찍는 get ready라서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다 해줬어요. 블러셔를 해줄 건데 이 팔레트에 있는 이 세 번째 컬러를 붙여가지고 베이스 컬러로 발라줄게요. 섀도우를 하시고 좀 그거와 어울리는 치크가 없을 때는 실패할 수 있는 확률이 적은 게 이 팔레트에 있는 컬러를 쓰는 것 같아요. 요 컬러. 립은 이렇게 세 가지를 구매를 했는데 웨이백, 칠무브, 헤이지 로즈 이렇게 세 가지예요. 근데 저는 이 중에서 웨이백 컬러를 먼저 베이스로 발라주고 그 다음 칠무브 컬러를 사용을 해줄게요. 제형이 매트 립인데 부드럽고 얇게 촥 퍼지는 느낌이랄까? 그 페리페라 립스틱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웨이백 컬러는 누디한 이런 핑크빛이 도는 컬러인데 단독으로 발라도 예쁘지만 저는 여기에 이 컬러가 진짜 궁금하더라고요. 칠무브. 진짜 패키지 이번에 너무너무 예뻐서 보자마자 저 진짜 결제 바로 했거든요. <laughs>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안쪽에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.
최근에 이 니트도 샀거든요. 이렇게 브이넥이면서 이렇게 랩 형태의 그런 니트인데 조금 얇아가지고 봄까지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어요. 라이트 그레이 이런 컬러도 되게 예쁘고 고급스럽더라고요. 완전 마음에 들어요. 네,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새로운 화장품들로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보았는데요. 평소 궁금해하셨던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럼 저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
The Bronx and Staten. I'll take Manhattan.